다섯 가지 야채 슬라이서 제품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시모무라, 교세라, 전동 채칼 등 다양한 제품을 살펴보고 추천 제품을 선정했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주방의 혁신, 시모무라 야채 슬라이서 화이트. 오십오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신선한 야채 요리를 즐기세요. 간편하게 슬라이스하여 요리 시간을 단축해주는 놀라운 제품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의 즐거움을 더해줄 무디타 마그넷 스테인리스 슬라이서 세트. 사십팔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쿨 그레이 색상으로 감각적인 주방을 연출하고 야채 슬라이서로 요리의 시간을 절약하세요. 원가 삼만 삼천 원 제품을 놀라운 가격으로. 삼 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즐겁게 교세라 슬라이서로 신선한 채소를 간편하게 썰어보세요. 블랙 디자인이 멋스럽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지금 바로 이만 천육백 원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GOMDORI 퍼펙트 채칼. 다양한 채소를 간편하게 슬라이스하여 요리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삼만 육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OCET 전동 채칼. 지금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팔만 구천 원에 득템하세요. 무생채, 당근 등 야채 손질을 쉽고 빠르게 십오만 구천 원 가치의 제품을